모든 세대의 도감 중 항상 첫 번째 번호를 차지하는 만큼 풀타입 스타팅들은 인지도도 높고 인기도 많은데요. 스타팅인 만큼 기본 종족값도 빵빵하고 게임플레이에서 어느 정도 신경 써서 만들어주기 때문에 지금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풀 스타팅들이 있는 만큼 이들의 순위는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주관적으로 선정한 풀 스타팅 베스트 쓰리를 설명할 것이며 반박시 님 말이 맞습니다. 삼 위는 일 세대 스타팅 이상의 꽃입니다. 포켓몬이 그래도 나름 인플레가 진행되고 있는 게임인데 일 세대 틀딱몬이 후보에 오른 것부터가 대단하고 볼 수 있는데요. 이상의 꽃의 장점을 말하자면 빠질 수 없는 게 메가진화입니다. 종족과 분배가 상당히 깔끔하게 빠졌고 무엇보다 새로 받은 특성인 두꺼운 지방이 상당히 큰 메리트가 되었는데요. 두꺼운 지방은 불꽃과 얼음 타입의 기술을 절반으로 받는 특성인데 약점 두 개를 지워주는 상당히 효자인 특성이죠. 마기몬인데 독타입도 딸려있어서 맹독도 안 통하고 끔찍한 기술들을 많이 배워서 매진이 사라졌을 때 이상의 꽃이 상대 파티에 있다? 웬만해선 전부 메가진화를 사용했었습니다. 문제는 매진이 사라진 이후인데 팔 세대까지는 어, 괜찮습니다. 오히려 매진 시절보다 더 좋았었죠. 기술폭 버프에 전용 거다이맥스도 받아버려서 엽록소를 이용해 위에서 때리는 수면가루, 거다이 편달의 도트들 덕분에 더블에서 매진 시절 이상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매진에 거다이맥스까지 사라진 구 세대에선 역대급 암흑기를 맞이해버렸는데요. 특히 이상의 꽃의 가장 큰 장점인 엽록소를 이용해도 날치몬보다 느려서 현재는 과거만큼의 위상을 뽐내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과거의 전성기가 확실했기 때문에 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이 위는 마스카라입니다. 스타팅 중에서 특수한 폼을 제외하고 가장 빠른 스피드인 백이십삼을 가지고 있으며 우수한 성능의 전용기를 포함해서 자석기, 견제기, 성공기에 변화기까지 여러모로 배워서 랭크 배틀이 열리자마자 최상위권의 픽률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시즌이 지나면서 성능이 더 좋은 포켓몬들이 풀리자 초반의 모습은 어디가고 비주류로 떨어져버린 안타까운 친구입니다. 그래도 초준 전설이 전부 밴당한 범브룰에선 다시 최상위권으로 오르긴 했고 전형적인 강약약강인 포켓몬이라 마스카라를 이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팔 세대 스타팅 고릴타입니다. 스타팅 중에선 종족과 분배가 역대급으로 잘 빠졌고 특성도 좋고 기술폭도 넓고 기믹들이랑 또 잘 맞는 딜탱의 정석 같은 친구인데요. 팔 세대 시절에는 너프전 그래스 슬라이더와 전용 거다이맥스를 이용해 싱글에서도 메이저권, 더블에서는 최상위권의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풀타입 주제에 너무 날뛰어서일까 구 세대 초반은 그래스 슬라이더 앞 다이맥스 삭제라는 최악의 상황으로 스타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너프가 너무 가혹해서 랭크에 합류해봤자 팔 세대만큼의 활약은 못할 줄 알았으나 싱글에서는 마이너급으로 추락했지만 더블에서는 십 위권 안으로 안착하며 여전히 더블 강캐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후 사 위에서 칠 위를 오가다가 초전설이 풀린 이후론 채용률 이 위에서 일 위도 한 번씩 노릴 정도로 엄청나게 떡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황전 탑 포켓몬들 대부분에게 강하고 필드 싸움도 가능한데 자체 성능 또한 상당히 뛰어나니 주 종목인 더블 말고도 싱글에서도 다시 메이저권에 안착할 만큼 초전설전의 고릴타는 스타팅을 넘어 전체 포켓몬 중에서도 최상위권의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범브룰에서도 여전히 최상위권을 유지하는 중이고 마스카나와 비교하면 싱글에서의 마스카나의 고점보다 더블 고릴타의 고점이 훨씬 높다고 생각하여 마스카나를 제치고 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